대학생 포교전법을 이끌어갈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제63년차 중앙회장에 단독 입후보한 유주연 씨가 선출됐습니다. 창원대 불교학생회 재창립을 이끈 유 신임 회장은 회원 간 소통 강화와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포부로 밝혔는데요. 조계종 포교원과 대불련 총동문회, 대한불교청년회도 축하를 전했습니다. 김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생 포교 최전선에서 활동하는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제63년차 중앙회장에 창원 지부장을 역임한 유주연 씨가 선출됐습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는 지난 28일 한국불교역사문화기념관에서 정기총회를 열고 단독 입후보한 유 후보를 차기 중앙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유주연 신임회장은 앞으로 회원 누구나 대불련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각 지역의 법우님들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많은 대학생들이 대불련을 통해 불교의 가르침을 삶에 적용하고 불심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유주연 후보는 2022년 대불련 활동을 시작해 연꽃등 경연대회 참가와 신행생활을 해왔으며 2023년 창원대 불교학생회 열애의 재창립을 이끌었습니다. 정기총회에 이어진 회장 이취임식에는 조계종 포교원 신도국장 자경스님과 최승태 대불련 총동문회장, 장정화 대한불교청년회 등이 함께해 대불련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은 신도국장 작은스님이 대독한 치사에서 대학생 불자들의 포교활동을 격려했습니다.
캠퍼스 포교 지원사업, 조직 리더 워크숍, 연등회, 전법 간담회, Young Buddhist Camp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며 청년 대학생 불자의 역량 증대를 이뤄내고 청년 대학생 포교에 앞장섰습니다.
서울, 강원, 부산, 전북 등 각지에서 올라온 학생들은 2024년 한 해 대불련에서 개최한 동아리 박람회, Young Buddhist Camp 등 다양한 활동을 되돌아보고 신심을 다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1학기 때 진행됐던 연등회가 특히 기억에 남고요. 이번 연등회는 비가 아주 많이 내리는 상황에서 진행되었었는데 다들 웃으면서 행복하게 동국대부터 잘 행렬을 진행해서 좋았습니다.
대불련 학생 중 청년 포교에 앞장서 부처님법을 전하는 데 일조한 7명은 포교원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2024년 한 해 대학생 포교에 매진한 대학생 불자들은 14년 새해에도 힙한 불교로 더 많은 청년 불자 유입을 도모하기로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김승호입니다.